누구셔? 당신 누구야? 누군데 우리 집에 들어온 거야? 시옷 비읍! 안녕하세요, 뷜랑입니다. 오늘은 4월 1일 만우절인데 제가 만우절을 맞이해서 옷도 좀 차려입고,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육회를 시켜봤습니다. 14,000원. 그리고 육회 물회 오졌다리 진짜. 그리고 또 만우절이라서 제가 술을 좀 많이 사왔어요. 복분자 8,000원. 그리고 매화수를 살라고 했는데 매화수 없어서 매취순 4,500원. 깔라만시 2,000원인가? 청하 처음처럼 참이슬 후레쉬 이렇게 6병 샀는데 다는 못 먹을 것 같고 매취순이랑 깔라만시로 한번 마셔볼게요. 이거 3병은 만우절 어그로였습니다. 제가 깔라만시도 이거 좀 유행했었잖아요. 근데 처음 먹어봐요. 12.5도네. 은근 높네요. 매취순은 14도다. 오, 14도. 깔라만시부터 마셔볼게요. 와씨, 이렇게 오지게 맛있겠다.
예.
와, 진짜 색깔 미쳤다. 영롱한 거 봐. 야, 겁나 술 땡겨. 이게 술안주지. 오, 뭔가 오묘하네. 약간 뭔가 쓴맛이 나오려고 하는데 못 나오게 잡아주는 것 같아. 누가 안돼, 쓴맛 안돼 하고 뭐가 잡는 느낌. <laughs> 비율이 오졌죠? 약간 보드카 같은 거에 물탄 맛? 물회는 12,000원인데 육회 엄청 많은데? 실화냐? 야, 진짜 미쳤다 이거. 우리소 육회 마왕이란 곳이거든요. 와, 이것도 진짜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맨날 파자마만 입고 방송하다 보니까 오늘은 쫙 빼입었습니다. 진짜 근데 안주가 좋으면요 술이 술술 들어가요. 이런 것들은 도수 낮아서 진짜 빨리 마셔가지고 그래서 똑같이 두 병 마시면 취해. 도수 낮은 것도 생각보다 뭐 낮은 게 아니에요. 12도. 야, 겁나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깔라만시 원샷 3만원.
저는 후원이 좋아서 방송을 하는 게 아니에요. 방송이 좋아서 방송을 하는 거고, 방송할 때 즐겁기 때문에 방송하는 겁니다. 이거 한 병 뭐 마실 수 있겠죠. 돈 벌기 위해서, 한탕하기 위해서 마실 수 있겠죠. 하지만
머그컵 한 잔 원샷 인정.
머그컵 가져올게요.
이거 여러분 좋아하세요? 고추? 아, 매워. 짠. 물회 보통 회 이렇게 좀 많이 안 넣어주거든요? 이렇게 많이 안 넣어주는데 회 너무 많아. 저 이거 한 병도 아직 안 마셨는데 지금 취기가 올라오긴 한다. 짠. 잔잔 자라자라 잔잔. 아, 안주 너무 맛있고.
원샷하면 성인용품 보내드림.
보내지 마세요. 전 성인용품 필요 없어요. 다음은 매취순 마셔볼게요. 매실술인데, 와, 야, 이건 쓴데? 아니, 그러니까 쓰다기보다는 매실 맛이 진짜 세게 느껴진다. 좀 진한 맛? 보리차 같은 맛도 나고 누룽지 맛? 그 누룽지 사탕 맛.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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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종갓집에서 한 30년 정도 담근 매실주의 맛이 나요. 짠. 아, 진짜 진하다 이거. 자, 한 잔 더. 아음. 아음. 근데 저 오늘은 진짜 별로 안 취해 보이죠? 아직까지는.
오케이. 매취순 막잔. 시청자 전화 연결 한번 할까요? 제가 원래 취하면 안 하거든요, 이런 거. 제가 웬만하면 안 하는데 오늘은 진짜 안 취했으니까. 그럼 하지마 이 자식들아. 그 성대모사 혹시 할 줄 아는 거 있어요?
우선 겐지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나 먼저 겐지하게. 그 다음에 나 한 다음에 바로 해보세요. 개도사걸로 류성룡
미오스테테모 미오리와스테지.
오, 야 근데 진짜 똑같다. 뭐 저의 매력 세 가지 말할 기회 드릴게요.
뭐가 그럴 수 있죠? 첫 번째, 띨빵하다.
오케이, 일바다.
오케이.
예.
잘생겼다. 재밌다.
일바다, 잘생겼다, 재밌다. 이거 완전 여성들에게 인기 포텐셜 파탈리스키 포텐셜입니다.
뭐라고요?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누구셔? 당신 누구야? 누군데 우리 집에 들어온 거야?
<laughs> 아니, 뭐라지?
나가!
갑자기 왜 이러세요?
취한 척하는 연기였습니다. 내 매력이 뭐야?
캠빨 안 받아도 잘생겼고,
그래. 그 캠보다 실물이 낫지.
그리고 친구들 중에서도 츤데레인 친구들을 되게 마음에 들어 하는데 형이 딱 그런 스타일이야.
어. 난 츤데레 아니야. 나는 얀데레야.
얀데레가 뭐야?
몰라, 나도 그냥 데레야.
잘은 모르겠는데 형 방송은 또 들어오고 싶어져.
응.
근데 나도 왠진 모르겠어.
아, 나 진짜 감동받았어. 나 한 잔 마실게. 청하로 마시겠습니다. 청하는 13도였답니다. 좋은 얘기 해줄게.
어.
진짜 귀여워. 감동받았냐? 알았어, 노래 불러줄게. 감동받았냐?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래, 사과해 임마.
뷜랑님 소중한 걸 히히으.
아, 난나님 5만원 후원 감사하잖아요. 아, 진짜 씨. 시옷 비읍. 야, 씨. 야, 내 후드 자켓 어디 갔어? 내 그 라이더 자켓. 이 자식들 내놔 씨. 청하 짠짠. 야, 근데 세 병은 마시겠다 그래도. 그죠?
근데 아직 안 취했다는 거. 청청철어청하하. 여러분, 그리고 숙취에는 이온 음료가 몸에 좋아요. 이온 음료가 좋다요. One, two, one, two 때린다 진짜. 나 김광성이야. 야, 근데 나 진짜 오늘 안 취했죠?